여기가 화정공원, 화성공원에 왔는데 여기 가로질러서 가면 맛있는 카페가 있어요. 이제 이국적인 느낌이 나면서도 중국 같다. 날씨 좋다. 노년을 보내기 좋은 기분이에요. 다양한 나무가 있어요. 홍콩보다 조금 더 알록달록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세기 카페래요. <laughs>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지어졌으니까 지금 오십 년 된 가게네요. 오십오 년 된 가게고, 여기 햄버거가 유명하다는데 가서 그 오픈라이스 켜서 한번 볼게요. 약탕 다리는 데다가 커피인지 홍차인지 달고 있어. 약간 보짜이판 느낌 나는데?
冇桶啊！有呢度。
아, 여기 병음료 전문점이네. 아, 커피네요. Clay pot brew 커피. 아, 진하다. 당도는 많이 높지 않고 시원하고 괜찮네요. 밀크티. 어, 카페인 폭발. 홍차가 진하고 딱 맛있다. 한국 사람도 딱 맛있다고 할 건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설탕 반 개 들어간 느낌이에요. 많이 안 달아요. 그래서 편의점 같-, 같진 않고 당도가 좀 낮은 라떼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오, <laughs> 제가 싫어하는 맛의 조합이에요. <laughs> 어, 어떡하지? 많이 주네? 이게, 야, 그래도 이 디자인적으로 잘하지 않아요? 빵을 구운지 해가지고 버터 발라서 연유랑 땅콩 소스랑, 땅콩 특산물인데요 거의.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유명한 음식은 다 팔리고 이거 소고기, 어, 계란 스크램블 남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 거 보니까 직접 계속 만들어서 줬나 봐요. 어, 이거 좀, 좀 한데 이거 그거 같다. 산도? 타마고 산도 같다. 그치? 소고기도 들어있어요. 음, 이게 하도 두꺼워서 코에 묻어요.
음. <laughs> 맛있는데 치즈 넣은 계란말이네요. 나초 치즈 있잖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음, 안에 있는 거 약간 타코도 아니고 만두소도 아니고 엄청 이, 이국적인 맛이 나는데요? 미국 핫, 핫도그? 미국식 왜 고기 삶아서 하는 핫도그 느낌? 잘하네. 이건 나는 못 먹겠어요. 어떻게 생각해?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의 창녕 우도 땅콩이라고 하나요? 거기서 특산물로 개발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땅콩 가루가 아니라요. 땅콩 웨하스 같은 게 부셔져서 위에 올라가 있어요. 아니 저 사람이 자꾸 뭘 부시더라고. 이렇게. 요집 오실 때는 꼭 물티슈 들고 오세요. 이게 자꾸 칙칙해가지고. 그리고 샌드위치 꼭 드셔보시고 주빠바오라고 그 고기 구워서 숯불에 구워서 올, 만든 햄버거는 꼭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 집 빵 잘하네요. 근데 이것도 도토루 커피처럼 맛있고 당도가 많이 안 높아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그러면 이 <laughs> 집에서 마무리해볼게요. 여기 너무 잡혀있으면 안 돼. 별 다섯 개 중에 주빠바오가 없어서 세 개, 주빠바오 있었으면 다 네 개까지 올라갑니다.